오늘은 신랑 신부님의 인생에 있어 가장 소중한 순간인 만큼 예식이 시작되는 순간 뜨거운 박수와 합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오영헌 군과 신부 강윤 양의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사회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진행을 맡게 된 사회자 구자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순서로 양가어머님의 플랜트 세리머니가 있겠습니다. 모두 귀를 바라봐 주시게 되면 우리 양가어머님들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이 플랜트 세리머니는 양가어머님께서 식물에 물을 주며 두 사람의 미래가 따뜻한 보살핌과 축복 속에 풍성하게 자라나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아마 첫 순서라서 많이 긴장하고 계실텐데요. 우리 양가 어머님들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와 환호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양가어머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광어머님들장축시겠에다입장하시계다어머시겠습어머님시고요시 안정도 물을 따라주시고요. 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도 물을 안정도 따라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어서 부모님께서 같이 동시에 의 물을 따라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소통을 주신 하객 여러분께 양가 어머님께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는 천천히 꿈주섬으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오늘의 주인공 신랑을 소개해 드릴 시간입니다. 모두 뒤를 다시 돌아보시게 되면 우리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한가정의 버팀목이 될 우리 신랑님 오늘따라 더욱 금식하고 멋있어 보이는데요. 우리 신랑님이 입장하실 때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입장 한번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신님께서 여러분의 축구 소개 입장을 보고 계십니다 네신님께서 하객분을 바라봐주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 박수 부탁니다네신님께서 아주 멋진 댄서 신랑님께서는 아름다운 신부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신랑님께서 하객 여러분께 신부님을 직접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신랑님의 소개 말씀과 함께 우리 신부님이 등장하실 텐데요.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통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오영원입니다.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여기 모여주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에게 신부 유은이는요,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우며 저의 편이 되어주는 든든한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이쁘고 귀여워서 만났지만, 만나다 보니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었고, 그 중에 애교도 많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다정한 사람이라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유은이와 미래를 그리며 행복해하는 저의 모습을 보니, 절대 놓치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제가 평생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 유은이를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남학생님 신부 입장 올라가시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 사진 찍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따뜻한 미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의 축복 속에 신랑 신부님이 입장을 마치셨고요 이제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서로 마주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신랑신부님께서는 서로 눈을 바라봐 주시고요 처음 만났을 때그 설렘을 기억하시고 앞으로 행복한 날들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하면서 만절하시겠습니다 신랑신부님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만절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신부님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사랑의 맹태를 담아 혼인서약이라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서는 신랑 신부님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직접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서약서. 5년 전주혈통만한그녀를 만났습니다. 5년 전존댓말을쓰며 트민남이 척 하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친구 여자친구 동생이라 주저하던 저에게 과감히 다가와준 모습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얼굴에 감정이 다 드러나 파악하기 쉬웠습니다. 말로만 떵떵거리던 저에게 돈을 조금씩이라도 저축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게 해준 사람입니다. 매사에 냉정하던 저에게 매일 사랑한다는 말과 데이트가 끝나면 무조건 집 앞까지 데려다준 다정한 사람입니다. 혼자서는 지루한 일상을 당신과 함께할 생각이 나를 설레게 합니다. 나를 선택했다는 것에 항상 고마움을 느끼며 당신에게 편안한 안식처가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대와 같이 선택하고 함께할 생각에 든든합니다. 오늘 이 자리의 감정과 감동을 영원히 간직하겠습니다. 내 젊은 날을 기억하는 당신과 행복하게, 행복하게 늘러갈 수 있도록, 있도록 매일 감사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겠습니다. 2025년 5월 14일 신랑 오영권, 신부 강유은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네, 신부님의 아름다운 서약을 해주셨습니다. 지금부터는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짐을 선언하는 성원 선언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성원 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성원 선언문. 오늘 신랑 오영헌군과 신부 강유원양은 각각 부모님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신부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아들을 신랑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딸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2025년 6월 14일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오영헌군과 신부 강유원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내빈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 우리 두 사람을 축하하기 위해 특별히 신랑님의 아버지께서 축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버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아버님을 음, 바라봐주시면 음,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실망 아버지 고호하시겠니다 정말 바쁘신 와중에 저희 아이들의 결혼식에 소중한 시간을 내어와 주신 모든 가족 그리고 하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곱게 키우고 이분 일을 저희 가족으로 보내주신 정말 존경하는 사돈 어른 대에 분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는 한 가정의 남편 그리고 아내로 출발을 합니다. 너희는 서로가 다른 환경 속에서 자라오면서 생활할 일들. 서로의 생각과 말과 행복이 담당하더라도, 부분은 담는다는 말이 있듯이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아껴주고, 사랑하면서 두 사람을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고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남편은 가정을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아내는 섬세함과 지혜로서 남편을 돕고꼭 이끌어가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길 바란다. 가정이라는 공간과 일터라는 공간에서 본인의 역할을 다하고 취미 및역할를 즐기려면 내 몸이 건강해요 젊음으로 확신하지하고 신랑 신부 앞으로도 건강관리를 잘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말처럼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가까이 하면서 가정과 일상에 충실하고 우리 가족의 든든한 기둥이 되며 또한 이 사회에 꼭 필요한 구성원으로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부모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이 한 말을 잘 새겨듣고 생활에 보탬이 되었하며그도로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주의 은혜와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님께서는 천천히 통지속으로 이동해주시고요. 좋은 말씀해주신 우리 아버님께 여러분께, 여러분께 다시 한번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부터는 양아 부모님과 레디분들께 감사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먼저 신부님측 부모님 앞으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께서 베풀어주신 사랑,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눠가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럼 신랑신부님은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긍직한 아들이 생기셨습니다. 먼저 어머님만 먼저 일어나주시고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님을 어머님의 듬직한 아들이라 생각하시고 꼭 안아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신부님과도 따뜻하게 포옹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천천히 혼두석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이제 아버님이 일어나셔서 아버님 일어나셔서 우리 사위이자 친구인 멋진 신랑님과 뜨겁게 포옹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예쁜 딸과도 따뜻하게 앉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신랑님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천천히 부모님 앞으로 지상 신부님께서 이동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이동하는 동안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실까요? 감사합니다. 신상 신부님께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부모님께서 가르쳐주신 지혜와 용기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우리 두 사람 지혜롭고 슬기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신랑신부님은 부모님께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신부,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어머님과 자리에서 먼저 일어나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예쁜 우리 신부님, 한번 안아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시고요 이어서 우리 아드님이 엄마 꼭한번 안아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아버님께서 일어나셔서 사랑스러운 우리 신부님과 따뜻하게 포옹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드님과 도 뜨겁게 포옹 한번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신랑신부님께서는 중앙으로 천천히 이동하셔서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참 많은 하객분들께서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데요. 신랑신부님께서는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으로 오늘의 감사한 마음을 평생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신부님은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예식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 우리 할객분들이 아낌없는 네. 축복을 해주셔서 마음까지 정말 따뜻해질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도>